리우씨의 알뜰살뜰 장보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리우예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5년차 주부죠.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리우씨 장보기를 도와줄 도우미예요.
저는 오늘 가족들을 위해 장을 보려고 해요. 오늘 메뉴는 모시조개 된장국이에요. 우선 가기 전에 사야 할 재료를 적어봐야겠어요.
해야 할 물건을 미리 적어가면 충동구매를 방지하고 필요한 물건을 빠짐없이 구매할 수 있답니다.
아, 장바구니도 챙겨야지.
장바구니를 챙겨 다니면 불필요한 봉투나 종이의 사용을 줄일 수 있어서 환경도 보호하게 된답니다.
자, 그럼 시장으로 가볼까? 어떤 게 좋은 거지? 일단 애호박과 고추부터 볼까?
내가 도와줄게요. 시장에서 신선한 채소를 고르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미리 정보를 찾아봐야 해요. 예를 들어 리우씨가 구매하려 하는 애호박은 적당한 크기에 황록색으로 윤기가 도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매운 고추는 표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지, 색이 맑고 선명한지, 흠집이 없는지 봐야 한답니다.
이제 조개를 사볼까? 가격표가 없네. 이거 얼마예요? 한 바가지에 13,000원이요. 네, 왜 이렇게 비싸요?
우리 가게가 제일 싼 거요.
어? 저기서는 안 그랬는데? 네?
가격이 정확히 표기되지 않은 곳에서 물건을 살 때는 주의해야 해요. 외국인이라고 해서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명 바가지라고 하는데 다른 상점의 가격과 꼼꼼히 비교해보고 사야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다고 바가지 아니냐며 화를 내는 것은 실례랍니다. 여기서 팁! 이모, 언니, 삼촌 같은 명칭을 상인에게 붙여 말하면 상인과의 친근감을 형성할 수 있어요. 한국 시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죠.
아이, 이모, 조금만 깎아주세요. 앞으로 자주 올게요. 어허, 이 아가씨가 그럼 10,000원만 줘. 아가씨라서 깎아주는 거야. 다음에 또 와. 야호, 시장에서 필요한 것을 샀으니 이제 마트로 가볼까? 아? 저번에 내가 사려고 했던 사과가 이쯤에 있었는데, 응? 이 마크는 뭐지? 지?
평소엔 잘 몰랐던 마크, 이제부터 인증마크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우수 농산물 마크는 농약, 중금속 같은 위해 요소가 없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인증마크예요. 또 유기가공식품 인증마크는 선의의 사업자들이 고품질의 유기식품을 공급할 수 있도록 장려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인증제도죠. 친환경적인 조건으로 재배한 농산물에 주어지는 인증마크인 친환경 농산물 인증마크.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일단 유기농산물 마크는 유기합성 농약과 화학비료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농산물을 나타내요. 또 무농약 농산물 마크는 유기합성 농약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대신 3분의 1 이내 화학비료를 사용해 재배한 농산물을 나타내요. 마지막으로 전용약 농산물은 권장량의 2분의 1 이내로 화학비료를 사용하고 농약 안정 사용 기준의 2분의 1 이하로 농약을 살포해 재배한 농산물 마크죠. 다음으로 소개할 마크는 해썹 마크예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가공식품이란 뜻이죠. 이런 식품엔 뭐가 있을까요? 어묵 가공품과 과일 주스 같은 비가열 음료, 아이스크림 등의 빙과류, 냉동가트 같은 냉동식품류, 3분 카레 같은 레토르트 식품, 봉지김치로 많이 파는 식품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볼까? 얼마죠?
45,000원입니다. 현금 영수증 하시겠어요?
응? 현금 영수증이 뭐지?
현금 영수증 제도란 현금 거래를 명확히 하여 세금을 투명하게 부과하기 위해 현금 영수증 발행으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의 혜택을 주는 제도예요. 현금 영수증 사용 시 혜택으로는 근로소득자나 근로소득자의 부양가족인 경우 총 급여액의 25%를 초과하는 현금 영수증 사용 금액의 20%를 연말정산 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 제도죠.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만족해야 하고 또 소득공제에서 제외되는 대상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국세청에서 확인해보세요.
아하, 그걸 말하는 거구나. 앞으로는 현금 영수증 제도를 많이 이용해야겠어. 휴, 힘들었지만 많은 정보를 알게 돼서 보람찬 하루였어.
앞으로 우리 모두 현명한 소비를 하는 그날까지 안녕!